자, 반갑습니다. 오늘 날씨가 참 좋네. 그죠? 공부한다고 또 이렇게 와줘서 고맙고, 자, 수업 시작할게요. 우리가 이제 중학교에서는 문법이라고 하고 고등학교에서는 어법이라고 해요. 그러니까 문법과 어법의 차이가 뭔가 그런 부분을 조금 봐야 될 것 같고, 어법이라는 것은 그 우리가 배웠던 중학교 과정에서의 문법인데 글 속에서의 문법적 질서를 가진 그런 글 속에서의 서로 유기적 관계, 그런 글 구조를 파악할 수 있게끔 해주는 게 어법이야. 그렇죠? 그래서 그런 전후 문맥을 따질 수 있게끔 하는 것이 제대로 된 문법, 어법이고, 그래서 여러분이 받아보는 시험, 즉 독해라는 소위 모의고사 속에서 그런 문법적 질서를 가지고 해독해낼 수 있는 독해력이까지 연결이 돼야 그게 제대로 된 문법이라고 봅니다, 저는. 그러면 문법에서 어떤 것이 중요하니? 선생님, 어떤 문법이 중요한 거예요? 라고 얘기한다면 저는 이렇게 얘기해요. 첫 번째, 어떤 게 중요한 문법인가? 중요 문법이란 첫 번째, 상식에 반하는 것. 반한다는 건 반대죠. 조금 있는 척하느라고 한자 한번 써봐서. 예, 대표적으로 여러분 여기서 가정법 같은 거. 가정법이란 if로 시작하는 주어 동사. 근데 이게 과거형이에요. 그렇죠? 그리고 여기는 조동사를 서법 조동사 would, could, 우쿠시마라 그러지. 이런 것들을 써서 would, could 정도만 알면 되고, 물론 뉘앙스는 다 다릅니다. 그래서 이렇게 쓰는데, 쓰기는 시제를 따라서 예, 가정법 과거라고 하고, 여기를 과거 완료로 쓰면 가정법 과완이라고 해. 맞죠? 그런데 사실상 내용은 아시다시피 과거적 시간의 내용이 아니라 현재적 시간인데 시제는 한 시제 더 뒤로 가서 과거 시제로 쓰죠. 그러니까 시제와 시간 개념이 맞지 않단 말입니다. 원래는 시간에서 시제가 결정되는 시간의 제약이 시제잖아. 그런데 그 시간과 시제가 다르죠. 반대된다 이거야. 그래서 여러분이 좀 힘들어합니다. 하나 더, 이거 말고도 시제 파트에서도 있어요. 시제 파트에서도 여러분 예를 들어서 이런 거.
If it is야, if it will be야, fine이야. Tomorrow. 자, 굉장히 흔한 문장인데 여러분, 내일 날이 좋다면, 이것도 이제 단순 조건의 가정법이죠. I will go on a picnic이라고 합시다. 하면 분명히 여긴 일어날 일이라 will이에요. 그러나 이 부분은 is인가 will be인가? 그랬을 때 will be라고, 아니요, tomorrow니까 will be요. 이렇게 되는 게 우리의 상식이죠. 그러나 그 부분에서 상식이 반한다고요. will be를 쓰지 않고 현재형을 써. 왜냐면 단순 조건이라는, 그래서 확정적 미래가 아니기 때문에 tomorrow라는 분명히 미래를 나타내주는 부사가 있음에도 불구하고 is를 쓰죠. 그렇죠? 확정의 미래가 아니라서 그렇습니다. 내일 날이 좋대. 그런데 그 부분에서 날이 안 좋을 수도 있잖아요. 10%의 가능성 때문에. 하면 일어나지 않을 수도 있는 일이라서, 그러나 요 조건이 충족되면 쉼표라는 거 그냥 찍는 거 아니죠. 띄어읽기의 단인데 여기까지의 조건이, 요게 조건이 충족이 되면 조건절, 뒤에 이어지는 귀결절이란 요 부분은 분명히 일어날 확정성의 미래이기 때문에 will을 썼어요. 이런 것들이 상식에 반하는 우리가 알고 있기에, 그래서 이런 것들이 문법적으로 의미가 있다 이렇게 봅니다. 그 다음 두 번째 중요 문법이란 2 in 1 또는 3 in 1, 하나의 문법적 문제에서 두 개, 세 개의 개념을 물어볼 수 있는 거, 이런 것들이 문법적으로 소장각이야. 가치가 있다고 봅니다. 그래서 시험 출제자들은 한 문제를 가지고 두 개, 세 개, 일테면 여러분 그런 게 뭐가 있을까요? 소위 우리가 많이 얘기하는 강사들도 시간 같은 걸 하면 특히 준동사라 그래서 to부정사, 동명사, 그 다음에 이제 분사는 이렇게 두 가지로 나타내나요? 동사의 ed, pp형으로. 그래서 이렇게 지금 이런 것들 뿐 아니라 관계사, 그렇죠? 그 다음에 관계사 이런 것들하고 분사, 여기도 얘기했지만 분사, 이런 것들이 예를 들면 관계사 같으면 대명사 개념도 알아야 돼. 그치 얘들아? 그 다음에 접속사의 개념도 알아야 되고요. 맞나? 그 다음 그 외에도 형용사라는 거, 뭐 부사라는 거, 이런 것까지 다 알아야 돼요. to부정사도 마찬가지였잖아요. 그래서 그런 하나의 문법적 테두리에서 두 개, 세 개의 개념들을 다 같이 물어볼 수 있는 문제가 의미가 있다 이렇게 봅니다.
됐죠? 그래서 조금 본편으로 오늘은 이제 부정사, 뭐 준동사를 조금 준동사에서 부정사하고 동명사를 같이 아우르는 문장 구조로 이렇게 이제 한번 보겠어요. 잠깐 지울게. 오늘 날씨가 너무 좋아서 사실 이 자리에 있기가 조금 그럴 텐데 와서 공부한다고 여러분들이 해서 대결하고 고맙습니다. 자, 봅시다. 아이고, 덥다 나는. <laughs> 자, 그러면 부정사에서 한번 볼게. 자, 이렇게 봐봐요. to부정사라는 것이 우리가 중학교에서는 명사적이라고 해서, 자, 봐봐. 이 동사가 하다라는 얘기야. 맞나? 이 하다란 문장의 말이 to하고 결합돼서 아시다시피 하는 것, 은는이가 주어, 하는 것 을를, 뭐 하는 것이다. 이렇게 이제 되는 명사적이겠죠. 뿐 아니라 자, 뭐뭐 할 이런 식의 해석도 되겠네. 얘는 이제 형용사죠. 그래서 주변 단어를 꾸미거나 주변 단어에 이렇게 형용사로서 수식이죠. 명사 수식. 또는 be to용법이라 그래서 보어 기능이 있습니다. 아시죠? 보어 기능. 그 다음 뭐뭐 하기 위하여, 여러분 위해서, 위해 목적인가? 또는 뭐뭐 할 만큼, 아 미안해, 할 정도로. 자, 그래서 요것도 형용사 정도죠. 그 다음 뭐뭐 한다면 조건, 그 다음에 뭐뭐 해서 그 결과. 특히나 여러분 결과와 결과는 이런 식으로, 그렇죠? 순차적 해석이면 이 하기 위하여의 목적이라는 거, 요 두 개가 쌍두마차로 자주 나오는 부분이고요. 중학교에서는 요 과정을 많이 용법이나 이런 것들을 밑줄 친 거에서 용법이 다른 거 어떤 거 이런 걸 많이 묻지. 그래서 이런 부분을 나오는데, 이런 부분 말고 고등학교에서는 이 부분에서 어떤 게 의미가 있냐면 의미상 주어라는 거, 또 하나 시제라는 거, 태, 이런 의미에서 to부정사나 동명사나 분사를 볼 줄 알아야 되겠죠. 됐습니까? 자, 예를 들어서 한 가지 예문을 가지고 봅시다. It is important for her to, 예를 들어 뭐 solve the problem. 굉장히 normal한 문장이야.
이란 문장이 있어요. 그 다음 어머나, It is kind to help. 그런데 여기에 이제 의미상 주어가 들어가야 되니까 for of her to help the poor 뭐 이런 문장이 있다고 합시다. 두 개가 되게 닮은 듯한데 이 부분이 좀 다르지? 얘는 for고 얘는 for야 of야. 이 부분에서. 이 부분에서 of죠, 여러분? 자, 왜 그러냐면 to부정사의 목적어 되는 부분이 문장의 주어로 돼서 The problem is important for us to solve 이렇게 쓸 수 있죠. 그러면 의미상 주어가 for였어요. 맞나? 왜냐하면 to부정사의 목적어가 주어가 될 수 있으면 for 목적격이에요. 그런데 of 목적격은 이거 자체가 문장의 주어가 될 수 있죠. 그리고 용법도 달라집니다. 얘는 지금 가주어, 진주어야. 마찬가지인가요? 그런데 요 목적어가 to부정사의 목적어가 주어가 될 수 있는 요 순간 얘는 어떻게 되죠? to부정사의 부사적 용법 정도고요. 요 앞에 형용사를 지금 수식한다고요. 맞니? 그런데 이 of her는 문장의 주어가 되는 순간 to부정사의 부사적 용법이긴 한데 판단의 근거입니다. 그래서 the poor is, 아, the poor is가 아니라 미안, she is kind. 그녀는 친절하죠. To help the poor 이렇게 이제 한다면 그녀는 친절해요. 가난한 사람을 도와서. 맞니? 이렇게 됐을 때 이 to부정사의 행위, 얘가 친절하다 말다가 이거의 판단의 근거가 되지. 부사적 용법의 이유 판단의 근거가 돼. 알아듣죠? 그래서 이런 차이가 있어서 어떨 때 for고 어떨 때 뭐 사람의 성질, 형용사 이렇게 되는데 of는 단독적으로 문장의 주어가 될 수 있을 때, 그 다음에 for는 for 목적격은 뒤에 to 뒤에 to부정사의 목적어가 주어가 될 때 이런 차이가 있다는 거 이렇게 따져서 공부를 했으면 합니다. 됐죠?